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입니다. 오늘은 합천 정양 레저 테마파크에 왔습니다. 저도 이 캠핑장 처음인데요. 저희 달구지 캠핑이란 그 카라반하고 이제 트레일러류를 끄는 사람들의 모임이 전국 최대 규모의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작년 이천십팔 년도 정모를 한 곳이고요. 소문이 자자해서, 자자해서 저도 와봤습니다. 여기는 어, 레, 테마파크가 오토캠핑장, 수성 레저센터, 그 다음에 어린이 놀이터, 정양 아고라 플레이그라운드, 정양 컬처센터, 어드벤처 포레스트, 생태계 공원까지 여러, 여러 즐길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입구 쪽에 여기는 이제 그 시, 뭐라 그래야 되지? 이제 관리실, 관리실 개념이고요. 여기에 이제 도착, 도착을 하시면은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 호출을 하셔야 되고요. 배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치도 보시면은 여기는 총 스무 대의 카라반, 그 다음에 스물한 군데의 글램핑, 그 다음에 몽골 텐트도 이제 열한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텐트존이 총 칠십삼 군데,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텐트, 텐트 장, 텐트 관련돼서 이제 캠핑 장비가 없는, 없으신 분들은 대여도 가능하니까요. 대여도 가능하니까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봄부터 가, 겨울까지 그 각각 이제 테마를 잡아서 행사를 해요. 지금은 이제 여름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옐로우 비치, 옐로우 리버 비치, 물놀이 관련된 행사를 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고요. 여기 사이트는, 어, 여기 입구 쪽에는 여기 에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쪽입니다. 어, 여기 이 캠핑장 자체가 이제 황강을 바라보고 있어서 사실 황강 쪽을 바라보는 view인 뭐 D 사이트, D 사이트를 많이 하시는데 저 또한 D 사이트를 예약하려고 했었고요. 근데 이제 D 사이트 좋은 자리가 이제 예약이 차 있는 상태에서, 어, 저희는 이제 에이 사 번으로 왔습니다. A, 에이 삼 번, 사 번 쪽이 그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강가 view, 강가 view를 그렇게 크게 보려고 하지 않으시다면 에이 사 번, 에이 삼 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는 약간 좀 황색, 황색, 황색 텐트? 황색 텐트가 글램핑입니다. 글램핑. 글램핑이고요. 좌측이 B 사이트. 여기는 이제 텐트 치는 사이트가 전체적으로 팔 미터, 구 미터입니다. 굉장히 크죠? 팔 미터, 구 미터이기 때문에 이제 차 대고요. 그 다음에 거실형 텐트 치고 타프까지 다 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글램핑 사진입니다. 글램핑은 비용이 성수기를 제외하면은 이제 십사만 구천 원이고요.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는 이제 성수기입니다. 그때는 이제 십구만 구천 원 됩니다. 여기 그 홈페이지를 보니까 홈페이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홈페이지가 잘 되어 있는데 카라반이나 글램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개인 세면도구 빼고는 안에 다 있습니다. 뭐 에어컨이라든가 뭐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이라든가 식기류 이런 것들도 다 있더라고요.
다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기는 캠핑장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시설물 쪽, 그러니까 제가 레저 테마파크가 여러 군데 시설, 여러 가지의 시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안쪽으로 가면 갈수록 저기 옐로우 비치, 옐로우 리버 비치 행사하는 거, 행사하는 곳이라든가 뭐 물놀이 시설들 이런 쪽이랑 멀어집니다. 멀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초입 쪽에, 그러니까 사이트로 보면은 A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 다음에 B 팔 번부터 십삼 번까지, 그 다음에 D 한 십, D 구역은 한 십오 번까지. 그 구성도를 보면은, 홈페이지 구성도를 보면은 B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예약은 안 됩니다. 여기를 이제 그 프로나 오픈, 오픈해 보니까 여기 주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주차장처럼 여겨지기, 여겨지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꺼려 하셨대요. 그래서 아예 폐쇄시키고요. 거기는 현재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사이트가 굉장히 크죠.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쇄석이 아닙니다. 파쇄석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뭐 인도라든 그 차가 다니는 도로라든가 사람이 다니는 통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구를 쳐놨어요. 공구를 쳐놔서 파쇄석 소리가 안 나고요. 그리고 바닥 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돌, 이렇게 돌, 이렇게 돌을 깔아놨기 때문에 소리도 한결 안 납니다. 사이트 굉장히 크죠. 여기 타프쉘을 치고도, 타프하고 타프 스크린을 치고도 옆에 차도 되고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여기는 총 두 군데에 취사장, 화장실 구역이 있습니다. 샤워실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요. 샤워실 한 군데밖에 없고, 여기 취사장은 이제 비 십삼 번, 비 십삼 번, 비 십사 번 사이에 있는 요 뒤쪽에 있는 곳입니다. 그 여기는 현대식으로 지어가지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취사장도 높이도 괜찮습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이 괜찮죠? 여기 허리까지 옵니다. 허리까지 오기 때문에 이제 허리 숙이, 숙여가면서 설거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도 취사장 제일 많이 봅니다. 제일 많이 보고요. 앞에 보이는 view가 황강이에요. 황강. 황강 쪽입니다. 어, 황강 쪽에 이제 여기 황강 쪽을 저희가 이제 합천을 지나서 뭐 하동이라든가 제가 도두골 캠핑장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밑으로 내려갈 때 이제 꼭 이 다리를 지나요. 여기 앞에 다리 보이시죠? 여기를 지나면서 보면은 여기 황강 쪽하고 여기 정양 레저 테마파크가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작정하고 왔는데 뭐 실망시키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뭐 시-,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또 관리하시는 분, 분이 몇 분 되십니다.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세 명, 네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이제 타고 다니시면서 오토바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 타고 다니시면서 관리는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의 글램핑 끝쪽이고요. 글램핑 이십 번, 글램핑 이십 번, 제가 아까 글램핑 스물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십 번까지 있네요. 이십 번까지 있고, 요, 요 구역이 이제 에이 이십육 번 사이트입니다. 에이 이십육 번. 에이 이십육 번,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체 캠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은 이제 에이 이십팔 번, 이십구 번 구역. 에이 이십팔 번, 이십구 번 구역. 요것도 단체캠 괜찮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행사가 이루어지는, 행사가 이루어지는 정양 아고라 플레이그라운드 이제 그쪽하고는 좀 멉니다. 멀기 때문에 뭐 좀 조용하게, 조용하게 지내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끝쪽으로, 끝쪽 자리 추천해 드립니다. 사이트 굉장히 넓습니다. 사이트 굉장히 넓고요. 뷰가, 어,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직접 눈으로 보니까 좋습니다. 뭐 나무도 많고요. 나무도 많고 그 물이 보이, 물이 바로 앞에 보이니까 참 좋은 것 같네요. 캠핑장이 <laughs> 커서 걸어 다니는데 좀 빕니다. <laughs> 지금 칠월 육일인데요. 오늘, 오늘 칠월 육일인데 이제 본격적인 한여름이죠. 뭐 장마철이 왔다 하지만 비도 별로 안 옵니다. 뭐, 뭐 요즘에 계속 마른 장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청 덥습니다. 엄청 더워요. 사이트 계속 잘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여기가 지금 카라반, 카라반 이십 번 쪽입니다. 카라반 이십 번 쪽. 여기 카라반 같은 경우에도 이게 여름에 옐로우 비치, 옐로우, 옐로우 리버 비치 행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젊은 층들이 많이 오세요. 많이 오시고요. 뭐 친구분들 꼭 뭐 가족끼리만 아니더라도 친구들끼리도 많이 오네요. 카라반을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꽤 많이 오셨습니다. 저 빈 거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여기가 십육 번 카라반이고요. 길이가 한 팔 미터 정도 됩니다. 팔 미터. 팔 미터 정도 되고, 내부를 보시면은, 아, 내부가 잘 안 보이네요. 내부가 이 층 침대하고요. 침대하고 내부 시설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제가 주인분한테 말씀을 한번 드려가지고 열쇠를 열어서 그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제가 지금 저 끝쪽까지, 그러니까 저 에이 삼 번, 사 번에서 출발을 해서 에이 이십칠 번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에이 이십구 번, 그 다음에 씨 삼십 번, 씨 이십삼 번 그, 그 라인으로 왔습니다. 그 라인으로 왔고요. 어, 지금 여기는 이제 디 십육 번 구역. 여기가 디 십육 번입니다. 디 십육 번, 디 십육 번이고요. 여기 이제 분리수거하는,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저 글램핑 오 번 쪽 가운데 이렇게 됩니다. 카라반이 굉장히 많아요. 카라반이 굉장히 많고요. 카라반 비용은 평상시에는 이제 십팔만 구천 원이고요. 그리고 성수기에 들어가면은 이십사만 구천 원. 좀 합니다, 가격이. 성수기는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텐트는 하루에 삼만 원인데요. 하루에 삼만 원인데 성수기를 제외하고는 연박 할인이 있습니다. 연박 할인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이박 삼일을 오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죠. 오만 원에. 그리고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그 개인 카라반요. 개인 카라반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 캠핑장도 보면은 뭐 일 박에 만 원 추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여기는 일 박을 해도 이 박을 해도 똑같이 만 원 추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육만 원에 왔습니다. 육만 원에 왔고요. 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제 몽골 텐트. 여기도 원래 D구역인데, D구역인데 뭐 칠, 팔월 달 요럴 때는 이제 요렇게 몽골 텐트를 쳐가지고, 몽골 텐트를 쳐서 밑에 이제 텐트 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자리도 명당이고요. 자리도 명당이고 비용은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비용은 십만 원이기 때문에 좀 그늘 넓게 쓰시고 이 부분은 좋은데요. 솔직히 뭐 제가 봤을 때는 가격적인 메리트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일 박에 십만 원 같으면요. 그리고 이제 요쪽이, 여기는 정양 레저 테마파크는 요런 게 좋아요. 앞에 이제 뭐 수상스키라든가 그 다음에 카누, 바나나보트, 밴드웨건, 땅콩보트, 제트 서프 요런 것, 요런 시설들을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젊은 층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원래 캠핑장 가면은 대부분 이제 가족 단위, 가족 단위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여기는 젊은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옐로우 리버비치 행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요 앞쪽이 이제 카라반 일 번 구역, 그리고 여기가 이제 디 일 번 구역이고요. 디 일 번 구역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출구가 됩니다. 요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한 바퀴 돌았는 거예요.
이렇게 출구까지 보여드리고요. 제가 옐로우 리버비치 행사 관련되는 거는 잠시 후에 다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일 번 글램핑이고요. 일 번 글램핑이고 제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세로 한 칠 미터에 가로 한 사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입구 쪽에는 원목 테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 구 인덕션, 이쪽에는 이제 주방 쪽 전자레인지, 밥솥, 냉장고는 이 단짜리입니다. 이 단짜리, 이 단짜리고요. 기본적인 이렇게 식기류, 식기류 다 있고요. 안전 중요하죠. 여기 소화기 있고요. 내부가 이렇게, 어, 더블 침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더블 침대가. 더블 침대가 두 개가 있고요. 나무 소재를 좀 활용해서 굉장히 청아합니다, 느낌이. 원래 지금 한여름에 들어오면은 잘못하면 굉장히 습도가 높고 답답한데요. 지금은 제가 들어와도 뭐 전혀 그런 건 없어요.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나무 냄새도 많이 나고요. 정면에 에어컨 있고요. 요 글램핑이 이제 주중에는, 아, 평상시에는 십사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성수기에 칠, 팔월달 성수기에는 이제 십팔만 구천 원 그렇게 됩니다. 글램핑도, 어, 굉장히 괜찮네요, 느낌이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카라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번에는 이제 카라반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라반은, 어, 두 가지 타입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첫 번째 타입입니다. 십 번 카라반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카라반만 보면은 한 칠 미터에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앞쪽에 테이블하고 이런 거까지 친다면은 공간은 훨씬 더 넓고요. 분리수거할 수 있는 곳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천정 렉산 소재 같은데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아, 앞에 전망 굉장히 좋죠. 뒤에 글램핑이랑은 다르게 카라반 같은 경우는 앞에 황강뷰가 바로 보입니다. 황강요. 죄송합니다. 저 경상도 남자다 보니까 발음이 좀 이렇습니다. 황강뷰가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좋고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열쇠를 받아서 문 열었습니다. 입구 쪽에 보면은 좌측에는 화장실, 화장실 들어오면은 이런 공간입니다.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이, 이 정도면은 저희가 끌고 다니는 카라반으로 치자면은 한 칠백 급 정도. 내부 길이가 칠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아래층에 한 사 인 가족 실컷 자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일 인 침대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쪽도 한번 보시죠.
화이트 톤의 내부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바-, 좋네요. 에어컨 있고요. 에어컨 있고, 티비는 삼십이 인치입니다. 티비는 삼십이 인치. 그 다음에 셋톱박스, 티비 셋톱박스, 스카이라이프 있고요. 주방 쪽도 어, 좋죠. 이 구 인덕션, 그 다음에 밥솥, 수건도 있고요. 쓰레기 봉투, 식기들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냉장고. 냉장고는 글램핑보다 조금 더 크다, 그죠? 조금 더 크네요. 그리고 욕실. 욕실도 내부에서 다 활용됩니다. 아까 글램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 화장실은 없었죠. 근데 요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화장실도 다 있습니다. 이게 비용 자막 띄워 드리겠습니다. 성수기하고 일반하고 조금 다르죠. 그리고 드라이기, 드라이기, 드라이기 여자분들 많이 신경 쓰시죠. 전체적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카라반 깔끔하고 좋네요. 다음 카라반 타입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두 번째 카라반 타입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카라반은 십삼 번이고요. 길이는 똑같습니다. 세로 칠 미터, 가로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좀 전에 보셨던 십 번 타, 십 번 카라반, 첫 번째 타입의 카라반과 똑같았고요. 여기 밖에 테이블하고 의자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 한강뷰가 멋지게 보입니다. 멋지게 보이고요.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가 시원합니다. 그럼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구조는 십 번하고 크게 다르진 않아요. 여기 입구에 화장실이 우측에 있고요. 그리고 내부, 내부는 근데 이제 원목톤입니다. 좀 전에가 좀 하이그로시 톤의 좀 기성품 가구 <laughs> 스타일이었다면은 여기는 좀 수제, 수제작 느낌이 강하게 나는 원목톤입니다. 그래서 냄새는 조금 더 좋네요. 그래서 좀 젊은 층이라면은 아까 십 번, 십 번 카라반 그런 타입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도 아까 젊은 나이긴 하지만 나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뒤에 십삼 번 카라반 타입 이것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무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아래 일 층, 일 층 침대는 한 사 인 정도, 한 사 인 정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양쪽에 싱글, 싱글 침대, 싱글 매트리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에어컨 마찬가지 있고요. 의자, 의자도 원목톤이죠. 의자에서 바라보면은 아, 요런 view가 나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정말 좋습니다. 평상시에는 십팔만 구천 원, 성수기에는 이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티비 벽걸이 티비 있고요. 아까 십 번 카라반 타입보다는 티비가 조금 작습니다. 조금 작고요. 주방 쪽, 주방 쪽 똑같습니다. 이 구 인덕션, 그 다음에 밑에 밥솥, 밥솥 있고요. 냉장고는 이 단, 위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커피포트, 물 끓이는 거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는 바닥 난방도 돼요. 좀 전에도 제가 미처 못 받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요게 이제 난방 바닥 컨트롤러입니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아까 첫 번째 타입하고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깔끔합니다. 창도 있고요. 두 카라반 타입을 비교를 해보면 아까 첫 번째 타입은 이제 하이 글로시 스타일, 하이 글로시 스타일. 두 번째 이 카라반은 좀 원목 스타일. 두 가지 카라반 타입이 있으니까 입맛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강 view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합천 정양 레저 테마파크입니다.